안녕하세요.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우리 집 다육이들이 목말라 가지고 거의 다 막 말랐어요. 얘도 어머, 얘도 흐물흐물하네요. 물 달라고. 안나금. 요거는 수연, 프릴 수연. 요것도 말랐어요. 요건 다크오팔. 얘도 마르고 색깔 예쁘죠? 얘도 색깔 예쁘고. 요거는 블랙 머스탱인데 요 가운데서 물이 좀씩 더 들어가고 있어요. 얘도 말라서 이 하엽이 이렇게 많이 생겼네요. 돈이라는 창이고요. 이건 에보니 패션. 요거는 호빗인데 진짜 물 많이 들었죠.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건 살로. 이건 마리아. 요거는 솜니엄. 요거는 물 먹었나봐요. 단단해요. 요게 립스틱인데 작아도 이쁘죠. 피멍으로 물들었어요. 요것도 말랐네요. 요거는 핑크 샴페인. 이건 좀 단단해요. 색이 어두운 자주빛으로 물들더니 약간 붉은색으로 물들기 시작했네요. 핑크 샴페인이 저쪽에 있는 거는 피멍으로 너무 예쁘게 물들었거든요. 근데 요거 새로 들어온 애는 색깔이 이런 색깔로 물들어요. 신기하죠? 다 달라요. 같은 애라도. 이거는 블랙 주얼리. 위쪽으로 뾰족하게 올라온 목대가 이렇게 생겨요. 얘는. 얘도 말랐어요. 좀. 얘는 이파리를 좀 잘라내고 다시 심을 때, 분갈이 할 때 이걸 다 떼내고선 깊이 심어야 될까 봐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건 가이아. 아우, 진짜 말랐네. 얘는. 얘는 자구를 떼서 심은 거거든요. 이렇게 말랐네요. 너무 말랐다. 이거는 이름표가 다 지워졌네. 누브라, 누브라.
많이 말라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요. 이거는 몽블랑. 이런 거는 뭐 젤리 상태로 돼가지고 괜찮은데, 요 멀로도 마르긴 말랐는데 다른 애처럼 마르진 않았어요. 그래도 멀로 금이에요. 이거는. 이건 그냥 멀로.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이건 하모니펄. 너무 말라가지고 이게 며칠 있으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때 물을 그냥 줘야 될 것 같아요. 푹. 여기가 나무라서 물 닿으면 안 좋거든요. 이거 처음에 제작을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 물을 잘 안 줬거든요. 꺼내서 줬지. 요거는 네온나이트인데 색감이 이래요. 엄청 말랐네요. 얘도. 이건 비욘세 무지개금. 요거는 애플킹. 예쁘죠, 색감. 안 이뻐가지고 막 맨날 말했었는데 이렇게 예뻐졌네요, 색감이. 확실히 요 생장등 밑에서 창들이 물이 잘 들어요. 완전 초록한 애를 들고 들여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개졌어요. 진짜 예뻐졌네요. 이건 앙블리. 이거는 본파이어. 본파이어 색깔 이렇게 잘 들어요, 물이. 약간 마른 듯 하고요. 요거는 돌기니스. 화려하죠? 근데 이게 니스인데 돌기니스라고 써있길래 데려왔는데 돌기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요. 저는 다행이지만요. 돌기니스라고 써있었어요. 색깔이 화려해서 데려왔는데 돌기가 나올 것 같더니 안 나오고 그냥 매끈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진짜 화려하고 이쁩니다. 노랑풍선. 단단해졌네요. 그래도 물 주고 안에 들여다가 말리고 그랬거든요. 단단해졌어요. 그래도. 흐물어, 요거는 이쪽은 같은, 요건 더 단단하고 요건 또 제일 엄마가 좀 약간 말랐네요. 노란 풍선이고요. 요거는 발라드. 이거 저면을 엄청 오랫동안 했어요. 너무 말라가지고. 근데 또 말랐네요. 발라드. 요거는 아메스트로. 다시 데려온 아메스트로인데 이것도 좀 말랐고요. 물 많이 들었죠. 초록칸에 데려왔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거의 가에만 조금 붉은색하고 초록했죠. 이쪽으로 가서 보면은 조금 옮겨가지고 이거는 꽃대 좀 보세요. 꽃대가 유난히 기네. 야, 페라가모. 이거는 좋네요. 페라가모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물을 너무 많이 주고 거실에 놔뒀더니 레드 이글이에요. 팍 퍼졌어요. 이렇게 물 많이 먹고 퍼져가지고 바로 내놨어요. 요건 앙블리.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는 앙블리입니다. 색감도 진하고 아주 예쁘게 잘 자라는 앙블리입니다. 많이 작아졌죠. 이것도 컸었는데 물 많은 거 되게 좋아요. 얘는. 이건 홍비. 이건 테슬라. 어머, 물 이렇게 먹고 딱딱하게 해갖고 나왔는데 또 말랐네요. 진짜 물이 빠르게 말라요. 이거는 뭐였더라? 색깔이 예쁘게 킹스웨이. 색이 예쁘게 잘 된 킹스웨이입니다. 이건 아메스트로겠죠. 색깔 좀 봐. 너무 예쁘죠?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들었어요. 와. 요거는 루빌라이트. 큼지막하니 그냥. 저는 다육이가 좀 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작은 것보다는 큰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창들도 좀 커야 좋지 작으면 그렇더라고요. 이거 워아이니. 이것도 안에서 물 먹고 그냥 놔두고 여행 갔다 왔더니 이렇게 팍 퍼졌어요. 넓적하게. 근데 가운데 초록하더니 이렇게 금방 물이 들었어요. 생장등 바로 밑에 놨거든요. 이렇게 다져줘야 되는데 이렇게 딱딱해요. 물 많이 먹어서. 워아인이고요. 저거는 비온 뷰티크. 또 불그스레하게 붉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이건 킹스웨이. 킹스웨이가 요거하고 두 개가 붙어있던 아이예요. 이렇게 얘하고. 이게 좀 찌그러졌었는데 시간이 흐르니까 이제 동그랗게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예쁜 모양으로 돌아왔죠. 요건 아직까지도 조금 옆에 여기 옆에 달렸던 거거든요. 약간 찌그러졌어요. 이거는.
두 개씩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하나짜리 있으면 하나짜리 사올 텐데 두 개씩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데려다가 이렇게 다 나눠서 심어줬어요. 색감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킹스웨이하고 네온 뷰티코, 비온 뷰티코인가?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요게 비온 뷰티코, 요게 저기에서 뗀 거예요. 요게. 이것도 찌그러졌죠. 이쪽에서 뗐는데 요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얘는 완전 납작해요. 얘도 이제 좀씩 좀씩 동그랗게 되어가고 있어요. 요건 칼리스토. 예쁘죠? 칼리스토. 칼리스토가 3개예요, 우리. 하나는 여행 가면서 물을 주고 안에 놔두고 갔더니 초록색으로 완전 이만하게 살아나왔더라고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제이드스타. 색감 예쁘죠? 이런 색감으로 물들고 있고요. 제이드스타도 아마 두 개일 것 같은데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하나 있고 제이드스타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크림티. 하엽이 많이 나갔는데 가운데가 많이 자라나왔나 봐요. 잎장수가 좀 많아졌어요. 요거는 홍등. 저면하고 그랬는데도 좀 그래도 또 말랐어요. 홍등이. 마디바. 요거는 매주샤 철화. 이것도 말랐나 봐요. 아닌가? 세상에 진짜 이쁘다. 색깔도 그렇고 생을 좀 봐. 빠르게 잘 크고 물도 잘 들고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러우. 출하가 됐어요. 러우가. 요건 핑크요. 아휴, 금방 말라가지고 얘는 꼬집기를 해서 좀 얼굴을 조그맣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꼬집기 하면 얼굴이 좀 작아지거든요. 여러 개 나오면서 너무 너플너플하게 이렇게 이래요. 요거는 핑크 프린스. 요거는 할로윈이 아니고 캐시미어 철화. 철화가 아니죠. 풀려서. 어마어마하죠. 가운데가 물이 붉게 들었어요. 이렇게. 신기하죠. 얘. 어마하게 큽니다. 요거는 줄리아나.
이렇게 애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다 전체적으로 목말라 해가지고 물을 다시 또 챙겨줘야 돼요. 여러분 감사합니다.